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네, 오늘은 수화로 인사하기 그리고 수화로 숫자 표현하기, 지숫자라고 하는데요. 지숫자까지 배워볼게요. 일단 인사라는 단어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양손으로 쥐어주시고 이렇게 앞으로 인사, 이게 인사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방향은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인사하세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방향은 이렇게 다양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인사라는 단어는 이렇게, 이게 인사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라는 표현은 이렇게 왼팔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왼팔을 쓸고 주먹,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네. 왼팔을 쓸고 주먹, 안녕하세요 입니다. 이 안녕하세요라는 표현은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등등의 모든 인사말은 다 이 표현으로 다 통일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표현을 배워볼게요. 일단 만나다. 만나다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검지를 쥐어주시고 이렇게 검지 이렇게 아랫부분이 만남이 됩니다. 만나다, 만나다. 이것도 인사랑 마찬가지로 방향은 다양하게 앞에서도 올 수 있고 옆에서도 올 수 있고 이렇게 방향은 다양합니다. 만나다. 그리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는 약간 손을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가슴 쪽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기쁘다, 즐겁다 이런 감정들이, 이런 비슷한 감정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이걸로 표현이 됩니다. 반갑다. 네, 그러면 만나서 반갑습니다를 합쳐서 해볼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는 제 이름은 모모입니다 라는 이제 소개 표현을 배워볼게요. 일단 제 이름은 약간 이름표를 본떠서 만든 수화인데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이름표처럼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름표 자리에 이렇게 갖다 주시면 됩니다. 이름은 제 이름, 제 이름은 이름 자리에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지화로 본인의 이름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입니다라는 표현은 이렇게 한번 박수치고 오른손 내려놓고 박수치고 내려놓고. 이게 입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제 이름인 루비를 넣어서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제 이름은 루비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이름이 뭐예요? 라는 표현은 똑같이 이름이 뭐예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물어볼 때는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는 표현이잖아요. 이게 무엇이라는 표현이거든요. 무엇입니까? 이름이 뭐예요? 이렇게. 이제 질문할 때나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인 육하원칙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육하원칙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렇게 6단어가 있죠. 일단 누가는 손을 이렇게, 손등을 이 손가락 등 부분을 턱에다가 대고 두 번 이렇게 스쳐주시면 됩니다. 누가, 누가. 그리고 언제. 언제는 이게 아까 무엇이라고 했잖아요. 무엇에 때. 이게 때거든요. 무엇에 때를 붙이면 언제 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 표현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도 때라는 표현이에요. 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무엇에 때. 이게 언제 라는 표현이 됩니다. 어디서는 무엇 플러스 장소. 무엇, 장소. 이게 어디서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도 역시 무엇이 들어가는데 무엇 플러스 방법. 우리 미음 있었죠? 미음. 미음을 이렇게 부딪혀주면 됩니다. 거꾸로 해서 부딪혀줘요. 이게 방법. 그래서 무엇, 방법 하면 어떻게입니다. 그리고 왜. 왜는 간단한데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고 궁금한 표정을 지어주시면 돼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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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화를 할 때는 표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입으로 하는 수화를 구화라고 하는데 수화를 할 때는 구화와 또 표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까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는 이름이 뭐예요? 이렇게 그냥 굉장히 궁금한 표정을 같이 뭐예요? 라는 표정과 그리고 입까지 같이 표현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어질 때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이런 표현이 있죠? 그 표현을 배워볼게요. 이제 다음에, 다음에라는 표현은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미래에 대한 표현이에요. 다음에, 앞으로, 다음에 이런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다시라는 표현은 주먹을 쥔 상태에서 V를 꺼내주시면 됩니다. V. 또, 다시 이런 표현이에요. 다시, 또, 다시. 뵙겠습니다. 만나요 이런 표현이죠. 아까 만나다라는 표현 배웠죠. 뵙겠습니다. 똑같이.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 뵙겠습니다. 다 같은 표현이니까 만나다라는 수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한 문장으로 해볼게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이렇게도 되겠죠? 그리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표현을 배울게요. 감사합니다는 이렇게 왼손을 쫙 펴주시고 오른손을 세워서 두 번 정도 쳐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들 좀 정리를 해볼까요? 일단 인사, 인사, 인사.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루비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그리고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감사합니다.